또 호국영령들을 추모하기 위해 지정된 법정 공휴일입니다. 이번 주 우리 법정 공휴일을 맞이하여서 오늘은 나라사랑 주일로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유천 1일을 이렇게 제가 볼 때 우리 동네 분들의 굉장히 좋은 많은 특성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면 이런 국경일이나 이런 법정 공휴일 때 꼭 가정마다 태극기를 걸어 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 저희도 우리 교회 앞에다가 태극기 그 봉을 꼽을 수 있는 거를 설치를 작년에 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 절기 때마다 태극기를 이렇게 꼽아 놓게 되는데, 여러분 태극기를 6월 6일 날도 꼭 꼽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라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너 나라 사랑해요 이거 갖고는 안 돼요. 꼭 사랑한다고 하면 뭐가 옮겨져야 되냐면 행동이 옮겨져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주위 사람들을 향하여서 사랑합니다 라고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에는 역사가 이르게 돼 있고 소망에는 인내가 이르게 되어 있고 사랑에는 무엇이 따르게 돼 있죠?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의 역사와 소망의 인내와 사랑의 수고가 같이 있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이번 6월 6일 날도 그냥 공휴일이다, 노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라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라를 생각할 때마다 저는 늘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애국가입니다. 여러분들 애국가를 다 아시죠? 애국가 모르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누가 보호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늘 TV에 하루의 일과가 끝나는 마지막 시간에는 꼭 애국가가 나옵니다. 또 하루의 시작을 방송을 시작하는 첫 시간에 꼭 나오는 것이 애국가예요. 근데 애국가를 늘 볼 때마다 제가 감사한 것은 뭐예요? 누가 보호하셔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물론 가사에는 하느님이라고 나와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곧 하늘에 계신 분이시니까 하나님이라고 믿을 수 있죠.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보호하셔서 우리나라가 이 시간까지 살아있을 수, 이 시간까지 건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 13절 말씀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그냥 살피시는 것이 아니라 14절 말씀에 보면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어떻게 살펴보신다고요? 굽어 살펴보신대. 여러분이 굽어 살피신다는 말의 의미를 한번 들어가 보니까 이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자세히 자세히 보는 것을 굽어 살핀다라고 뜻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자세히 살펴보셔요. 15절 말씀입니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셨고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을 마음까지도 여러분들의 행동까지도 다 굽어 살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직장이나 여러분 이 나라까지도 사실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이 나라가 지금까지 건재하기는 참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제 곧 6월 25일 가까이 오면 또 6.25 기념주일을 지키겠지만 여러분 이 나라가 참으로 어려웠었잖아요. 수많은 외세의 침략을 받았었고 이 지정학적인 위치 때문에 남쪽이나 북쪽이나 항상 어려웠잖아요. 또 6.25를 겪었을 때도 동족 상잔의 비극을 통하여서도 다 뺏겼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산까지 내려갔는데 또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맥아더 장군을 통하여 인천 상륙작전을 허락하시고 다시 또 쭉 올라갔잖아요. 근데 또 올라갔을 때 마지막으로 또 중공군의 어떤 인해전술로 인해 가지고 또 내려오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보며 또 유엔군의 참전의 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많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 나라를 지금까지 이어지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나라를 뿐 아니라 전 세계를 항상 돌보시는 분이신데 이 나라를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하는데 군마, 즉 군인과 말이 헛되다는 거예요. 군대가 아무리 많다 하여도 능히 구원하지 못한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일까요? 이 나라를 다스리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미국은 하나님이 사랑하고 저 못 사는 어떤 북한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나라를 다 굽어 살피고 있는데 특별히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왕을 의지하거나 용사를 의지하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군마를 의지하게 되면, 군대를 의지하게 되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누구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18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살피셔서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의 결론은 무엇이냐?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게 되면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여호와를 여러분들의 하나님으로 늘 모시는 이 나라와 또 여러분 가정, 또 직장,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이제 이런 복을 받기 위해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것을 알고 여호와를 경외하여 복을 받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오늘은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나라가 여호와를 우리의 하나님으로 삼아서 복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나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여러분, 1절 말씀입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무엇은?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뭐 할 바라고요? 마땅히 할 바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퀴즈를 내었어요. 가장 복받은 사람이 누구인가? 그거 제가 저라고 그랬어요. 왜 그래요? 주의 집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은 가장 복받은 자가 누구일까요? 예, 여기 있는 시온성가대예요. <laughs> 왜냐하면 시온성가대는 어찌됐건 간에 예배 끝나고도 다음 주일을 위한 찬양을 하는 거고 또 주중에도 연습을 할 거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찬송하니까 그들은 복받은 자들이에요. 여러분, 천국 가면 해야 할 일이 뭐가 있을까요? 천국 가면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여러분, 천국 가면은 뭐 봉사하는 거 아니에요. 천국 가면 헌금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천국 가면 다른 거 안 해요. 오로지 하는 게 뭐예요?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근데 예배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꼭 하는 거. 천국 가면은 여러분 목사님을 통해서 설교 말씀 들을까요? 아니에요. 천국 가면은 기도도 물론 하지만 꼭 해야 될 것이 바로 찬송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찬송을 잘하든 못하든 간에 찬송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자주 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 나와 있습니다. 3절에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하라. 이 찬송하라는 것의 어원을 들어가 보니까 그런 뜻이더라고요. 전쟁에서 승리한 군인들이 와 하고 기뻐하고 함성을 지르는데 그 어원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6월 1일이었죠. 어저께 새벽에 여러분 피파 U20, 20세 이하의 청소년들이 축구를 했어요. 남자분들은 축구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축구를 했는데 아르헨티나하고 싸웠어요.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이겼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몇 대 몇으로 이겼어요?
2대
네, 2대 1로 이겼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16강에 올라갔어요. 이제 한일전을 곧 이제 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축구를 할 때 축구 선수가 공을 골대를 향하여 샥 찼을 때 골이 골대에 샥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어때요? 다들 일어나가지고 와 소리를 지르거든요. 그 소리를 성경은 찬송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찬송은요, 여러분들이 잘 부르고 못 부르고는 두 번째, 무조건 어떻게 불러야 돼요? 와 하고 큰 소리로 불러야 돼요. 그런 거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천국에 가서 찬송 잘 부르는 사람은 A야급, 못 부르는 사람은 C야급 이렇게 하지 않아요. 찬송은 마땅히 할 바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갈 때까지 해야 할 일은 찬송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근데 무엇을 찬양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 하나님이 이 나라를 통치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찬송해야 돼요. 찬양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마땅한 본분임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호와를 우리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되기 위하여, 복을 받는 나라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나라와 위정가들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아무리 힘이 센 나라라 할지라도 결국은 다 없어집니다. 아시리아나 바벨론, 페르시아, 로마, 아무리 전 세계를 주름잡는 나라였지만 다 결국은 없어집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남는 것은 어느 나라냐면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 요즘 들어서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굉장히 미워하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저는 그것을 볼 때마다 좀 마음이 한편으로는 이해가 가면서도 씁쓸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라고, 대통령이 물러가야 나라가 평화롭다고, 나라가 선다라고 얘기를 하며 그렇게 탄핵을 외쳤어요.
그래서 지금도 감옥에 있지만 이제는 문재인 대통령을 향하여서 사람들이 다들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물론 비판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라와 위정가들을 위해 먼저 기도하는 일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점점 나라가 좀 어려워지고 있는 것도 있고 좌파 우파 이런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그 자리에 올라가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디모데후서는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나라를 사랑한다면 여호와를 우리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하는 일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작년으로 기억하는데 그런 저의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이제 전임 전도사로 시작을 하면서 어느 가정에 심방을 갔는데 그 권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전도사님, 이제 심방을 끝나고 나면 맛있는 거를 대접하고 싶은데 전도사님은 뭘 좋아하세요? 그래서 제가 아무 생각도 없이 제가 좋아하는 그대로 저는 회를 좋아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아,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심방이 끝나고 이제 회로 식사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났을까요? 이상한 소문이 제 귀에 들어왔어요. 무슨 소문이 났었어요? 전도사님은 비싼 것만 좋아한다. 비싼 것만 먹고 싶어한다. 이런 소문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예화로 설교를 드렸어요. 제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어느 누가 물어봐도 제가 뭐라고 얘기할까요? 저는요, 아무거나 잘 먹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전도사님, 이 세상의 모든 요리 중에 아무거나라고 하는 요리는 없어요. 뭐든지 좋아하시는 거를 말씀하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거나 잘 먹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아무런 말도 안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또 이런 얘기가 퍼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목사가 되었으니까 목사님은 해물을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그 당시에는 다 가정마다 예배를 드리면 집안에 식사를 했으니까 가정마다 꼭 해물 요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똑같은 가정마다 해물이 올라가 있어요? 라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모든 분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목사님이 식사라는 거를 제가 유심히 봤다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의 젓가락이 항상 해물을 향하여서 가장 많이 가더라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아, 목사님은 해물을 좋아하시는구나라는 거를 알았다는 거예요. 제가 그때 두 가지를 그 당시에 깨달았어요. 하나는 목회자는 어쩔 수 없이 모든 사람들이 구설수에 오를 수밖에 없구나. 말을 할 수밖에 없구나. 잘 먹어도 말, 못 먹어도 말, 좋아해도 말, 안 좋아해도 말할 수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별로 그런 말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많이 안 쓰게 됐어요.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한다고 하면서도 문재인 대통령이 물러가라, 지금 누가 잘못했다, 계속해서 그렇게만 얘기해요. 이번에 여러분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너무나 안타까운 사고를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거예요. 26명의 인원이 지금도 실종되고 있는 상황에 있는데 여러분 그 얘기를 들을 때 뭘 느끼셨어요? 많은 분들이 안타까움을 느끼잖아요. 왜 그래요? 그 민족이 곧 나의 민족이고 그 나라가 지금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외국에 나가보면 다 애국자가 된다니까요. 우리나라가 정말로 좋은 나라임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좋은 것은 다 버려버리고 잘못한 것만을 부각하다 보니까 자꾸 나라가 더 어려워지는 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조금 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이 필요하다. 제가 그 예화를 통해서, 그 사건을 통해서 두 번째 느꼈던 게 뭐냐? 아, 젓가락질. 이게 제가 느꼈던 은혜예요. 아, 하나님도 젓가락질을 어디에 가장 많이 할까를 제가 순간적으로 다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앞으로 목회할 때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질까? 내가 속해 있는 교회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질까? 우리의 가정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질까? 이 나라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질까를 저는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소아시아의 7교회가 나오는데 칭찬받는 교회가 있고 칭찬받지 못하는 교회가 있어요. 서머나 교회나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받았던 이유는 한 가지예요. 그것은 주님의 마음에 맞게 행동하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우리 유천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유천교회에 가장 많은 젓가락질을 한다면 저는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하게 돼요. 제가 요즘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제 벌써 6월이 되었고 상반기가 이제 마지막 돼가는 6월인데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바로 기도가 아닌가 생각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하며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위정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젓가락을 우리나라에서 옮겨버리신다면 우리나라도 머지않아 아프리카나 소말리아처럼 그런 나라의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어요. 여기만큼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여기까지 우리를 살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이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라를 도와주셨고 하나님이 나라를 위해서 여기까지 굽어 살피셨음을 감사하셔야죠.
무조건 원망하고 물러가라 그런 것보다 기도하는 일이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현충일을 앞두고 다시 한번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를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 두 번째는 이 나라를 위해서, 특별히 유전가들을 위해서 우리가 좀 기도했으면 어떨까. 하나님의 젓가락이 여러분들의 가정뿐 아니라 기업뿐 아니라 이 나라 위에도 자꾸 가게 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겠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는 나라는 아무리 애를 써도요, 안 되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도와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번 주간 특별히 나라사랑 주일을 맞이하여서 나라를 위해서도 더 많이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도 더 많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